이거 한번 완충시켜서 하나는 최대 파워로, 다른 하나는 중간 정도 풍속으로 해놓고 몇 시간이나 쓸 수 있는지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저 이거 영상 확인하다가 진짜 충격 먹었습니다. 이번에 오아의 충전식 선풍기 휴대용 아이스볼트 맥스 열 대, 그리고 라운드PRO 제품 열 대를 여러분들께 나눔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소개도 해드리고 나눔도 하면서 지금 오아 선풍기 특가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런 이벤트도 알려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게 가정에서 뿐만 아니라 작업장에서 혹은 캠핑 갈 때도 많이 사용이 되고 있을 정도로 이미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해서 저도 두 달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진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고 이 특장점도 많이 갖추고 있더라고요. 우선 아이스볼트 맥스부터 보여드리자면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요. 무게는 이백이십 그램인데 실제로 좀 오랜 시간 들고 사용을 해봐도 크게 뭐 무겁다거나 이렇게 느껴지진 않습니다. 뒤쪽에 전원을 켜고 풍속을 올려주면 일부터 백까지 단계로 이 풍속을 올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인 핸디형 선풍기를 손풍기라고 부르잖아요. 이건 손풍기가 아닙니다. 손큘레이터예요. <laughs> 일반적인 선풍기는 공기를 넓게 빨아들여서 넓게 다시 뱉어내는 그런 방식이라서 야외에서 써보면 막 세게 틀어봐도 바람이 끝까지 안 옵니다. 근데 이건 안쪽에 이 원뿔 형태로 된 프로펠러를 돌려서 공기를 넓게 빨아들이고 이 좁은 공간으로 공기를 밀어 넣어서 바람의 속도를 높여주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흐름이 빨라진 공기는 기압이 낮아져서 주변의 공기를 같이 데리고 가는 베르누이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풍량도 많아지니까 사용해보면 땀도 잘 마르고 이 체감되는 온도도 낮아져서 실내에서는 물론이고 야외에서도 이 강한 바람으로 시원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여기에서 더 업그레이드 된 게 앞쪽에 보면 이 금속판 보이시죠? 이 컨트롤러 쪽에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주면 상태 표시창에 녹색 얼음 결정 같은 아이콘이 뜨면서 삼 초 만에 거의 온도가 십오 도, 십사 도 밑으로 뚝 떨어지면서 차가워집니다. 이 상태에서 몸에 갖다 대보면 엄청 시원해요. 이건 뒤쪽에 팬으로 바람만 불어주면 간단하게 열교환을 시킬 수 있는 펠티어 방식을 적용한 건데요. 이게 별도의 냉매도 필요 없고 부피도 작아서 쿨링 조끼 같이 요즘 여러 냉각 장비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막 나오고 있는 공기를 차갑게 만들어주는 그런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진짜 더운 날에 혹은 작업장 자체가 열이 많은 곳에서 일을 할 때 이걸 혈관이 많이 지나가는 목이나 이 머리 정수리 쪽에 갖다 대놓고 써보면 진짜 천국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제품은 삼천육백 밀리암페어짜리 배터리가 들어있는데 두 개를 최대 풍속에 맞춰놓고 써보니까 쿨링 패드를 작동시켰을 때는 한 시간 반, 쿨링 패드를 끈 건 두 시간 정도 쓸 수가 있고요. 실제 제일 많이 사용한다는 십 단에 두고 썼을 땐 쿨링 패드를 풀로 작동시키면 두 시간 이십 분, 껐을 땐 일곱 시간 반 정도로 꽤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배터리 잔량도 전면 표기창에서 백분율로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라운드PRO 무선 서큘레이터인데요. 색상은 베이지, 샌드 카키 이렇게 두 종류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캠핑 다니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는데 저도 캠핑 나갈 때 한번 들고 가서 써보니까 확실히 알겠더라고요. 일단 부피도 작아서 보관하기도 쉽고요. 무게도 상당히 가벼워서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쓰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일반 선풍기 야외 들고 가서 써보면 바닥이 좀 울퉁불퉁할 때는 까딱까딱 움직여서 불안하잖아요. 이건 다리 부분이 탈부착되는 삼발이 방식인데 그런 불규칙한 지반위에서 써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작업 현장에서도 쓰기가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장비 수리하시는 분들 보면 작업대에서 막 수리를 하다가 좀 크고 무거운 것도 들어오면 쪼그려 앉아서 수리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럴 때도 작업대 위에서 전기 꽂아놓고 썼다가 아댑터 뽑아가지고 옮겨 다니면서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캠핑장 같은 데 가보면 이런 선풍기 용도로 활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냉방기, 뭐 난방기 같은 거 틀었을 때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서큘레이터 역할도 중요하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관절이 달려있어서 이런 식으로 완전 위로 혹은 완전 아래를 향하게 해서 서큘레이터 용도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집에 선풍기 없는 분들 없잖아요. 근데 저는 이거 써보니까 더 만족스러운 게 저희 집 화장실이 너무 더워서 한번 들어가면 이거 똥만 빼는 게 아니라 땀도 쫙! 진짜 땀이 막 <laughs> 줄줄 흐르거든요. 아무튼 너무 괴롭게 볼일을 보는데 그럴 때도 들고 들어가면 한 세 시간 동안은 숨어 있을 수 있겠더라고요. <laughs> 이게 크기가 작다고 또 이 풍속까지 약한 건 아니에요. 십이 단계까지 조절을 해서 쓸 수가 있는데 일반 유선 선풍기랑 비슷하게 쓸 수 있고요. 배터리도 만 밀리암페어짜리가 내장돼 있어서 한번 충전해서 사용을 해보면 최대 풍속에서는 세 시간, 육 단에 놓고 써보면은 아홉 시간 정도로 꽤 오래 쓸 수가 있습니다. 또 리모컨이 기본으로 제공이 돼서 원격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거기다 기능도 뭐 다 갖추고 있어요. 이 좌우 회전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 회전도 육십 도, 백 도, 백오십 도 이렇게 각도를 정해줄 수가 있고요. 거기에 웬만한 선풍기들 다 들어있는 패턴, 뭐 자연풍이라든지 수면풍 이런 기능도 싹 들어있고, 요즘 뭐만 하면 에이아이 인공지능 막 그러잖아요. <laughs> 여기에도 그런 기능이 달려 있습니다. 에이아이 모드로 세팅을 해주면 주변 온도를 측정해서 그에 맞게 풍속을 조절해줘요.
이렇게 두 제품 다 기능도 많고 상당히 실용적이고 효율적이기도 하지만 제가 써보고 느낀 아쉬운 부분을 말씀드려보자면 우선 아이스볼트 맥스, 아무래도 이런 손큘레이터들의 특징이죠. 이 소음이 좀 있습니다. 솔직히 실외에서 쓴다면 뭐 전혀 문제가 되진 않고요. 뭐 실내에서 잠깐 잠깐 땀을 식혀주는 용도로 쓸 때도 크게 거슬리진 않는데, 확실히 기존의 이 유사한 제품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좀 낫다곤 하지만 이런 선풍기나 테이블 선풍기처럼 아예 그냥 책상 같은 데 세워놓고 미니 선풍기처럼 사용하게 되면 뭐랄까 이거 약간 고음역대 소리가 좀 나오니까 신경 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분해가 되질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더운 날 쓰고 그 다음에 또 날씨 추워질 때는 약간 청소를 하고 보관을 하잖아요. 근데 이 아이스볼트 맥스 제품은 딱 일체형으로 돼 있어서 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면봉을 넣어서 닦아낸다든지 에어건을 불어서 털어낸다든지 하는 그런 방법을 써야 청소를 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라운드PRO 같은 경우에는 소리도 조용하고 이 팬 커버도 분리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건 다 좋은데 이 리모컨에 좀 황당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베이지 같은 경우에는 사용이 잘 돼요. 멀리서도 문제없이 잘 쓸 수가 있는데 이 샌드 카키 컬러는 이 미터가 안 되더라고요. <laughs> 거짓말이 아니라 해보면 진짜 조금만 멀어져도 인식이 안 됩니다. 왜 이렇게 되는 건지 제조사에다가 직접 물어보니까 이 제품의 적외선 수신기가 이 몸체 쪽에 들어있는데 베이지는 어느 정도 이 적외선이 투과가 돼서 신호를 잘 인식하지만 이런 어두운 색은 이 리모컨에 쏘는 적외선 자체를 흡수해버려서 이 사용거리가 짧아지게 된 거라 하더라고요. 이 야외 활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컬러를 하도 선호를 하셔가지고 이런 부분을 감안하고서라도 만든 거라고 하는데, 아무튼 저같이 움직이기 싫어하시는 분들, <laughs> 멀리서 누워가지고 조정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도 미리 알아두시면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실내뿐만 아니라 실외에서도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오아의 아이스볼트 맥스 그리고 라운드PRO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지금 아이스볼트 맥스가 삼만 칠천팔백 원, 라운드 프로가 십사만 팔천 원에 유통이 되고 있지만 이 영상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좀 더 싸게 살 수 있도록 이벤트까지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 그리고 영상 고정 댓글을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또 저희 채널만의 <laughs> 행사를 진행해야 되겠죠. 여러분들도 이 무더운 여름에 들고 다니면서 시원하게 한번 써보시라고 촬영에 사용된 제품을 포함해서 오아의 아이스볼트 맥스 열 개 그리고 라운드PRO 열 개를 나눔 이벤트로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제품에 조금 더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의 링크를 남겨두었고요. 나눔 이벤트 참여 링크도 같은 곳에 함께 남겨두었으니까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나눔 이벤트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